연습문제 백구십일 번 가보자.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공통 해를 갖는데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A값과 B값이 실수래, 실수. <clears throat> 그러면 얘와 나온 얘를 연립을 해서 X값 Y값을 구한 다음에 실수가 아닌 부분은 제끼고 실수인 부분만 우리는 살펴보면 되겠다는 생각이 딱 들어야겠지. 그러면 얘는 한 문자로 통일하면 y는 삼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 얘를 그대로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전체제곱 플러스 사십오는 영 이렇게 되겠네. 바로 계산해줄게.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구에다 삼십, 사십오니까 플러스 삼십육은 영. 양변 마이너스 삼으로 다 나누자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. 그래서 x 마이너스 육, x 플러스 이는 영. 그래서 x값이 육일 때가 있고 마이너스 이일 때가 있는데 그때 y값은 넣어봐. 육 마이너스 구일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니까 y는 칠이 되겠다. 첫 번째, x가 육일 때 y는 뭐야? 마이너스 구. 얘랑 얘랑 더하기 b제곱이니까 더해주면 마이너스 삼인데 얘가 b제곱이래. 마이너스 삼이지. 이거 실수 아니지? 허수니까 제껴. 두 번째, x가 마이너스 이고 y가 칠일 때 얘 더해줘봐. 그럼 오는 b제곱. 어, 이건 되네. 그리고 a는 어떻게 구하냐? a제곱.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니까 사. 마이너스 사십구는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사 에이제곱은 사십팔. 그래서 a제곱은 십이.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물었으니까 얘랑 얘랑 더해주면 되니까 얘는 답이 십칠이 정답이 되겠다. 답은 십칠.